자, 일단은 요거 들어왔습니다, 형들. 내실 괜찮네. 요것도 500방에다가 260리덕에다가 7층 무적도 있고 레벨도 83이고요. 1대 본주시네요. 1500밖에 안 썼어요? 대박이네. 어떻게 이렇게 키웠냐? 말이 안 되네. 776676이고, 아, 그 막피열 아니라고 하네요. 오른에 769에 2펜. 혹시라도 마크 보고 오해하시는 분도 있을까봐. 아, 피닉스 형 고맙습니다.
슈퍼피닉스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도하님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또 노예다야 캐릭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쪽 아니에요. 피닉스 형 내일 봐요, 형님. 주무세요. 187이고 W194. 무증은 304에 수증 430이고 수적은 161에 스네 231. 나도 근데 비가드 팀한테 당해봤는데 그냥 뭐 죽이기만 하고 별말 없던데? 근데 저는 이제 뭐 그때 노예 한창 키우고 있을 때라서 노예 뭐 두세 마리 죽었는데 그냥 뭐 씨 파템이 10원밖에 안 하니까 그냥 별로 의미 없었어. 파템이 뭐 비싸면은 빡이 치는데 파템도 10원인데 씨 10원짜리 캐고 있는데 죽여봤자 니만 귀찮지.
빛의 길을 열어서 계승자들이 제 뒤를 따르
약간 이런 마인드였었어요.
모든 것은 그 무엇 아들 내가 바로
작 난 너희에게
30전설이고 2단 3개, 1단 2개, 3개,
변화하기 위해선 과거의 모습을 잊어야
낮고 거친
7개, 8개, 10개, 12, 13, 14,
아들 그 무엇 내가
최초의 물에서 태어난 첫 번째 딸이
15, 1승 2개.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드리겠소.
요거 0풀이고요. 3, 6, 10, 13, 14, 16, 17, 19, 20,
한눈에 박히 진정한 힘은 아버지 내가 네 곁에 있어줄게. 제가 바꾸겠어요.
나 자신을 이길 수 있을 때까지 그 생각은 뭐
23, 4, 5, 6, 7, 8, 9, 10, 11,
배신자에게 줄 수
강한 자가 더 가지는 것, 그게 문제가 되나?
11초.
그 다음에 희귀 풀이고요. 자, 희귀 풀. 아, 잠깐만.
빛의 길이 제 길을 열었.
승격은 영웅 하나에 있네, 하나.
계승자들 제 뒤를 따르십시오.
1승. 안타 3단에 곱하기 2마리고 발라 2단이네요. 아나킨 박혀있고 여기도 아나킨 박혀있네. 13전에 울융합 영웅 6개 빠지고요. 울융합 마이너스 2, 3, 3개 빠지고 3중복 있네요. 울융 마이너스 3. 울융 마이너스 3이고 3중복. 희귀는 6개 빠지고요. 평컬렉 60짜리네요. 60.1. 82, 78, 54, 19개. 이벤트 71%. 영구 풀이고요. 호는 90.2. 23전설에 오 뭐야, 6단 왜 이렇게 많아. 14, 20개네. 6단 20개. 통장 요렇게 돼 있고요. 각성 풀이고 12, 9, 12단계. 여기도 999 2단계. 여기 각성 풀이고요. 여기는 99 10의 2단계, 99 11 2단계, 10, 18의 2단계. 정사 은하수 계정, 은하수 10의 2단계, 93, 은하수, 은하수 6271, 서약 5단계. 맥스급은 아닌데 뭐 색깔 맞춰서 쓸만하게 해놨네요. 바꿔야겠지 나중엔. 8000개 9000개 있네. 영스풀에 7점 쓰네요. 임표수 4개까지 있고, 매직캐논 4개 있고, 지서샷, 디서플린샷, 7전스면은 좀 더 비싸죠. 레이피어 2개제 풀이고. 근데 1500으로 어떻게 이렇게 키웠냐? 말이 안 되네. 1대 본주 1500으로 여기까지 키웠다는 게, 내 거 오버가 3300 들어갔는데도 이거 뭐 절절절절반도 안 되는데. 하나, 둘, 셋. 연계는 27개의 방호자. 아, 제작해가지고 막 팔았구나. 비싼 거 하나 제작하면 끝나지 뭐. 옛날 같았으면은. 7층 부저 있고, 명코는 1494만, 신탁은 1779만. 오명코에다가 파축 1환이네요. 풀법이 아니네. 이게 풀법이네. 아, 크람벨 비쌀 때 팔았어요. 축하드립니다. 그럼 만다에 나오겠네요. 아래 거랑 해가지고 20만원 나오고, 60에다가 50, 그럼 110만원 2개, 30만원, 50, 70, 90, 60 잡을게요. 이거 70 잡을게요. 요거 20에다가 요거 50 잡으니까 70, 두 개 빼면 되겠네요. 이렇게네요. 그럼 이러면은 420이네요. 420. 템이 420이고. 아, 예, 성철이 형, 내일 할게요, 형님. 아유, 들어가세요. 적어둘게요.
요거 안 한 것 같아요. 요거 형들. 요거 지배자 뺐거든요. 요거 하면은 450까지 가겠네요, 형들. 템이 생각보다 많네요. 템컬렉 60에 7전스, 템값이 400. 400, 500 정도 잡아야 되는데, 그니까 이게 뭐, 그니까 몸이, 아, 그니까 템이 한 100, 200 정도 되면은, 한 4, 500 잡으면은 600, 700 정도잖아. 그러면은 좀 있는데, 뭐 예를 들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템값이 얼마 안 되면은 4, 500 잡으면 600이잖아요. 지금 7전스 계정에 템컬 70짜리. 뭐 물론 중복이 이건 진짜 없지만, 보통은 이제 프레이까지 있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려요. 뭐 물론 이것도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는 계정인데 템이 근데 많아. 이러면은 500까지 가면은 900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 템 빼고 1000짜리 가져가려 한단 말이야. 3대 1000짜리 가져가려 하기 때문에 같이 팔 거면은 400대로 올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500으로 하면은 템컬도 솔직히 60이면 애매한 숫자거든 완전. 자, 일단은 요거 그러면 850으로 올려둘게요, 형들. 400 잡고요. 850으로 올려두고, 그리고 요거 몸만 불가합니다. 통으로만 정리. 이렇게 해둘게요. 네고 X로 일단 해둘게요. 이렇게 올려둘게요, 형들. 템을 가져가는 조건으로, 뭔 말인지 알지? 1106번으로 일단 올려둘게요. 1106으로.